네, 지금 아, 화면에 사각 선택 영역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사각 선택 영역은 그야말로 이제 그 직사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모든 각이 다 내각이 구십 도예요. 구십 도인데 이거를 다른 형태의 사각형 내지는 다른 형태의 다각형으로 바꿀 수 있는 건가? 네, 가능합니다. Select의 Transform Selection 보시면은요, 선택 영역 자유 변형이에요. 자, 그래서 그냥 뭐 움직이시게 되면은 그야말로 직사각 형태의 직사각형 형태로 뭐 변형이 생기죠. 컨트롤 키 눌러주시면은 자, 이런 형태로 우리가 변형이 가능하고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면은요, 예, Rotate, 회전이죠. Skew, Distort, Perspective 다 있어요. 워프, 자, 눌러보시면은 자, 이런 식이 예, 나옵니다. 자, 해서 작업을 한번 움직여 보시면은요, 네, 오케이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다른 형태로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각 선택 영역 만들어 놓고 꼭 사각 선택 영역으로만 활용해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, 예, 지금 Transform Selection을 이용하면은 다른 형태의 선택 영역으로도 우리가 만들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